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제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는데 저 하루속히 이 우리 주변에 있는 또 배고픔과 또 가난과 또, 또 극심한 폭력들이 사라지고 또 전쟁이 그치고 또 재앙이 그치고 또 두려움이 떠나가고 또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평안을 누리는 은혜가 있어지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기도하는 저희들의 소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또 곳곳에 또 성령의 불길이 꺼지지 않는 역사가 교회 교회마다 있어지도록 도와주고 특별히 성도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사 질병 권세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가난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함께 은혜 나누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인데요. 제가 일 절, 여러분 이 절에서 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예. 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았던 사람인데요. 음. 바울이 쓴 글을 읽어보면은 이제 다섯 번 매를 맞고 또 세 번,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고 세 번은 태장으로 맞고 또 이제 한 번은 돌로 맞고 세 번은 또 이제 파선을 하고 죽을 위협을 많이 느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아, 하, 그렇게 세어, 세어보면 수도 없이 죽을 고비들이 많이 그에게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목숨을 걸고 이제 복음을 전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그 험한 파도를 건너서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간 것이지, 만약에 아, 한번 해볼까? 하다가 어려우면 말지 뭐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결단코 이 길을 갈 수가 바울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울은 이런 삶의 극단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었, 되었을까요? 어떻게 사울은 이렇게 완전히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바울아 내, 뭐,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비치게 하였, 미치게 하였도다. 이 베스도가 바울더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백팔십 도에 바뀐 삶을 살았을까 생각해 보면 그것이 사도 바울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다. 나는 교회를 핍박하는 자요 모든 성도보다 작은 자이고 죄인 중에 괴수인데 하나님 나를 택한 것은 이, 이 하나님의 비밀, 비밀의 경륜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려 하심이다. 또 하나님의 능력을 나 같은 작은 자에게서 나타내고자 하려 하심이라. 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병든 자도 낫고 또 복음을 믿지 않는 유대인 밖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전파하게 하려는 그 소명의식을 아주 강하게 사도 바울은 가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린도서에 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높이와 깊이가 있고 넓이와 길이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높이와 넓이와 또 길이와 깊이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깨달아서 풍성히 너에게 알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알고 싶다고 해서 당장 이렇게 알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하늘나라 가고 싶어요. 예, 삼천층 하늘나라 갔다 오고 싶어요. 그런데 그 어떤 사람은 바울은 경험을 했습니다. 하늘나라 갔다 온 경험을 했어요. 자세히 성경에 풀어서 에, 설명하지는 않고 있지만 삼천층 하늘에 갔다 왔다. 사도 바울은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그것이 목표가 아니에요. 이 세상에 살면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풍성한 은혜를 증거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만물을 통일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 야, 저 사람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은사를 많이 받아서 정말로 부럽다. 나도 저런 귀신 쫓는 은사를 받고 싶어. 나도 저런 암을 고치는, 병을 고치는 은사를 받고 싶어. 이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잘 안 주시는 경우도 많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저, 저런 은사, 어떤 사람은 방언 통역의 은사를 주시기도 하고 방언의 은사를 같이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방언하는 은사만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예언하는 그 은사를 주시기도 합니다. 또 다양한 은사를 교회에 주는데 하나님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뭐 지식이 많거나 지식이 없거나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황인종이거나 백인종이거나 흑인이거나 이것이 뭐 지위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나 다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만큼 하나님이 그에게 은사를 주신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시고 또 그 모든 그 교회 안에서 머리로서 영광 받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는 그 각자 그 부분의 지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약한 자들은 더 귀한 것으로 입혀주시고 또 강한 자들은 또 더 이제 부족하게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각자 골고루 그 이 다양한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 여러분 각자 각자는 다 하나님의 특별한, 가장 특별한 우리 교회에 은사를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귀한 은사를 각 사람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찬송도 못하고 뭐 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교회 와서 어, 특별한 봉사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매우 귀한 일인 것입니다. 그 교회, 교회 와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귀한 은사고, 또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 직접 식당 봉사를 하건 청소를 하건 또 어떤 예배를 위한 봉사를 하건 또 선교를 위한 또 뭐 전도를 위한 봉사를 하건 또, 또 뭐 나눔 사역을 하든 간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걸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사로 풍성하게 부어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만유시고 만유 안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위에 계시다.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에, 바울은 모든 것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 나누어져서 그냥 제각기 제 갈 길로 살아가는 그, 그것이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비밀이 경륜이 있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발견을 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통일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선포하게끔, 그래서 하늘에 있는 권세자, 권세들에게 그것을 공포하게끔, 그것을 나타내게 하려고 사도 바울을 선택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에게 좀 은사가 다르더라도 다른 사람을 시기하거나 비평하거나 또 불파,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잘 간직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은사를 이제 나, 나도 달라고 자꾸 그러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감사할 수 있는 지혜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도 써먹지 않고 다른 사람이 가진 은사만을 자꾸 구하는 것, 그거는, 예, 그거는 이제 욕심이죠. 다른 사람이 은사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그 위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더, 더 좋은 은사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 은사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마음을 갖고 축복하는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우리에게만의 특, 특별한 또 은사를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요, 예, 모양은 다 다르지만 하나님이 각자 각자 저 사람은 어떠, 어떻게 저렇게 예수 믿고 살아갈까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각자 각자의 사명이 있는 줄로 예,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부르심이 있구나. 저렇게 어떻게 가족도 다 버리고 전도하면서 에, 또 그렇게 죽을 고생을 하면서 살아가지? 나는 그렇게 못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살려면 그렇게 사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수도 없이 죽을 고생을 해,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나, 나타나. 또 도망 다녀야 돼. 또 그 다음에 그, 배고파야 돼. 또, 또, 예, 죽을 위험에 계속 처해, 처하게 되는 날, 날을 맞이하게 되, 되는 그 공포, 그걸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사명으로, 예, 죽으면 죽으리라 각오 때문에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지 않고 그것이 자기에게 상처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 오히려 하나님이 나 자신을 위로하는 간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자기의 갇힌 자 된 바울은 이제, 아, 나, 나 때문에 너희, 너희들이 염려하지 말라. 나, 내가 갇힌 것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오히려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아, 사도 바울 선생님 감옥에 갇혔으니 어떻게 해요? 빨리 구출해야 되지 않, 않나요? 어떻게 해요? 우리 이제 교회 정말로 힘들어졌어요. 이것이 아니라, 예, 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나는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회개가 있고 성령이 있다면은 그 회개와 성령을 통해서 하나가 되게 하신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각자 각자는 이름도 다르듯이 얼굴도 다르고 다 성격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지만 하나님의 경륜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그 비밀의 경륜이 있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비밀의 경륜을 따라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음을 전할, 전하려고 노력을 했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자로서 그 은혜 안에서 은혜 밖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비밀을, 비밀을 맡은 각 사람에게 알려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이걸 나누는 저와 여러분 또 다 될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도시락 나누는 사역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예, 나누다 보면은 이제 어, 서로 싸우는 사람도 있고 또 하나 더 받아 먹으려고 이제 다시 줄 서는 사람도 있고, 물론 이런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여러, 여러 교회들 또 여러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기금을 모아서 도시락을 나눠, 나눠줘서 그 노숙자나 또는 독거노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또 이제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구나, 이런 것을 많이 깨닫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되고, 그들 마음속에는 간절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구나, 그것을 종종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에게 우리 교회 나오세요, 우리 교회 나오세요 그러지 않아요. 그냥 도시락 나눠주고 그걸로 이제 끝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모여 있을 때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 기도하죠. 저 사람들에게 복음의 씨앗이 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지만 대, 대신에 도시락 나눠주는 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어떤 신앙을 강요한다든지 그런 느낌을 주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꼭 그걸 강요하는 사람, 강요하는 이제 방법으로 이렇게 좀 무리하게 전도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방향이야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내는 방식으로 아름답게 전하는 것이 좋, 좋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교회는 너무도 많고 교회 안 가본 사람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은데, 어, 예수님 믿으세요라는 소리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는. 그렇지만 그들이 결정적으로 마음이 바뀌는 거는 누가 해야 되느냐? 삶이 완전히 바뀌는 일은 누가, 누가 말해서 그렇게 될까요? 하나님이 만나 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비밀의 경륜을 보여주셔야만이 삶이 바뀌지 사람이 삶이 바뀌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정말로 삶이 완전히 바뀔 정도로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보여주셨어요. 삼십오 세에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사십오 세부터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일 년, 이 년 또 뭐 몇 년 이렇게 선교여행을 떠나고 육십칠 세가 되어서 순교하기까지 배신을 몰랐던 사람이다. 사도 바울은 그저 직진, 하나님의 영광의 상을 위하여 투사가 되어서 정말로 예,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싸우는 사람이었다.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 우리는 다 같이 이렇게 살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어진 비밀의 경륜이 있습니다. 은혜의 경륜을 따라서 하나님의 선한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가 되고 또 은혜 받는 청지기가, 은혜 입은 청지기가 되고 또 구원받은 죄인으로서 열매 맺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비밀한 경륜을 우리가 다 깨달아 알지 못하지만 점점 더 알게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길이와 넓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그 은혜를 따라서 우리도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그것을 증거할 수 있는 힘과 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가고, 음, 예, 나의 사명의 길을 마쳤을 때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 담대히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비밀의 경륜을 따라 나에게 주어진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비밀의 경륜을 따라 온 세상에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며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또 자신을 헌신했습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충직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과 믿음과 굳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경륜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